네, 안녕하세요. 거제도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제자길을 가고 있는 1월당 일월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선생님은 또 좀 새롭게 타로도 이렇게 보시고 하신다고 이렇게 들었어요.
네네. 네네. 예.
그러면 지금 카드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뭐가 다른 거죠?
네네. 일단 우리가 이제 점사를 볼 때는 이 카드로 제가 주로 봐드리고요. 아니면 이제 조상에서 뭐가 맺혀 있는지, 아, 이분들은 정말 신을 받아야 되는지 아니 받아야 되는지, 아니면 조상에서 뭐가 하고자 하는 대답을 이제 본인들한테 눈으로 보여드리는 거죠. 제가 이 카드로 마무리를 해드려요.
선생님 그럼 점사 볼 때 그럼 타로도 같이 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따로?
네네. 같이 마무리를, 아니요, 같이 마무리를 타로로 봐드려요.
아, 그러면 손님이 온다? 그럼 그때부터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네네. 일단 앉아서 사주를 풀어서 답을 하고 영어로 봐드리고 조상에서 맺힌 분이 있는지, 뭘 하러 왔는지, 뭐 때문에 왔는지를 일단 먼저 읊어드려서 이제 그분과의 소통을 먼저 열어야죠.
그 이후에 이제
점사를 보고 자연스럽게. 예.
타로를 또 하시는 거예요?
네네.
선생님 봤을 때 타로가 딱 정확한 것 같아요? 아니면 점사가 더 정확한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뭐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이렇게 물으신다라면 아빠도 좋고 엄마도 다 좋다라고 제가 표현을 해드리고 싶은데, 처음에는 제가 신을 안 받으려고 했는데 외국 신이 들어오시더라고요. 타로 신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신을 받은 분과 안 받은 분의 차이점이라고 본다라면, 왜 우리가 63빌딩 가본 사람하고 안 가본 사람이 이긴다고, 그죠? 근데 신을 안 받았을 때는 더 잘 보이더라고요. 근데 신을 받고 나니까 어떤 능력이 조금 사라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지? 하는 의문점도 있었고, 근데 제가 신의 길을 이제 가고자 하는 이 길을 가다 보니까, 아, 이것도 같이 가야 되겠구나. 아니면은 또 우리 일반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앞에 앉아있는 무당이 그냥 자기 나오는 대로 생각대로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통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셔요. 근데 타로를 처음부터 이렇게 손님들한테 이렇게 봐드렸을 때는 본인들이 눈으로 보니까 조금 신뢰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타로도 같이 일단 봐드려요.
그러면 따로 이렇게 타로만 보러 오시는 손님들도 아, 많으세요?
많아요. 저는 이런 거 뭐 신 같은 거, 점 같은 건 안 보고 그냥 타로점만 보러 왔어요 하는데도 다 읊어드려, 제가. 그러면요 더 좋아해요.
근데 그냥 타로점만 보고 가시는 분들도 계셔.
아, 진짜.
그러니까 특히 젊으신 분들 그냥 간단하게 돈이 없어요. 그냥 이것만 놓고 좀 봐주시면 안 돼요 하는 분들 그냥 예, 그냥 봐드려요.
아,
그래서 오히려 그분들이 더 이제 손님들도 소개를 시켜주시고 하기 때문에 굳이 뭐 이거를 해라 저거를 해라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요즘에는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하는 게 좋죠.
제가 정말 궁금했던 게 선생님 타로도 지금 하고 계시고 점사도 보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타로와 점사에 좀 비슷한 점이 있다면 비슷한 점도 말씀해 주시고 또 타로와 점사에 좀 다른 점이 있다면 또 다른 점도 이렇게 좀 말씀을 부탁드릴게요.
자, 화경이라는 건 우리 제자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앞에 앉아서 상담을 하시는 분한테 어느 조상이 예를 들어서 누가 따라 들어왔는지 누가 앞을 서 있는지 우리만 아는 거지 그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타로점을 같이 본다라면 뭐 예를 들어서 동자가 죽었는지 젊은 청춘이 죽었는지 할아버지가 계시는지 뭐 내가 가위가 눌린다든지 이런 게 이제 보니까 아, 대충 아, 처음에 이제 영어로 신점으로 말을 했을 때와 나중에는 결과물로 보여주는 거니까 조금 더 믿고 가는 분들이 많으셔요.
아.